설치 관련해서 이제 공구가 뭐가 필요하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공간하우스입니다. 저희가 방문 설치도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구매 자체가 고객님께서 직접 설치하시는 경우가 주문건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고객님들께서 저한테 문의를 주시는데 이 제품에는 요게 필요하고 이 제품에는 어떤 공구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한번 전체적으로 공구 설명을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부착 가로등입니다. 부착 가로등은 등 본체가 있고 태양광 패널, 지주봉이 있습니다. 그렇게 세 개를 조립을 하시면 됩니다. A세트와 B세트를 조립하실 때는 14mm 스패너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14mm 스패너는 부착 가로등 패키지 안에도 들어있지만 패키지 안에 들어있는 14mm 스패너는 일회용 스패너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오늘 3개, 4개를 조립해야 된다 하면은 그냥 요 근처 마트에서 한 2,000원 주고 요 스패너를 구매하셔가지고 요런 튼튼한 스패너로 조립하시는 게 좋습니다. 나는 요 임팩 드릴도 있다, 14mm 복스를 꼽아서 하신다 하시면 조금 더 빠른 조립이 가능합니다. 부착 가로등 태양광 패널에 기둥을 잡아주는 이 판이 있습니다. 판 브라켓을 고정하실 때는 요 8mm 스패너나 장갑을 낀 손으로 받쳐주시고 나서 위에 십자 드라이버를 돌려서 고정하시면 됩니다. 최종적으로 부착 가로등에 필요한 제품은 14mm 스패너, 8mm 스패너, 십자 드라이버, 육각 렌치 요렇게 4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블랙 감지 일체형 가로등입니다. 패키지를 열어보시면은 등 본체와 등 기둥이 있습니다. 이거는 조립이 다 되어서 갑니다. 그래서 등 본체에다 기둥을 꽂기만 하면 됩니다. 연결할 때는 요 동봉된 육각 렌치로 쭉쭉쭉쭉 4개를 쪼아주시면 됩니다. 등 기둥을 이제 벽이나 기둥에다 고정을 하셔야 되는데 그거 설치하실 때는 요런 14mm 스패너 또 14mm 요런 임팩 드릴이 있으면은 요렇게 잡아준 다음에 돌려주시면은 조금 더 튼튼하게 고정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UFO 가로등입니다. 2024년도에 고객님들께서 가장 많이 사랑해 주셨던 조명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받으신 분도 알고 이제 구매 예정하실 분들도 알겠지만 UFO 본체가 그냥 그대로 갑니다. 예, 배송을 받으면 그대로 가기 때문에 조립하실 건 없습니다. 기둥이랑 UFO만 고정하시면 되는데 거기 필요한 제품은요 딱 한 개입니다. 동봉되어 있는 육각 렌치로 나사 3개를 쪼아주시면 됩니다. UFO 가로등 300W 센서형은 요 육각 렌치로 고정하는 게 아니고 요 십자 드라이버로 고정하시면 됩니다. 이 제품도 말 그대로 받으시면 조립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둥에다가 UFO 가로등 얹으신 다음에 요 십자 드라이버로 고정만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뭐 조립은 아예 끝입니다. 자, 그리고 UFO 가로등 800, 1200, 300W가 기둥에다가 얹는 타입인데 콘크리트 벽이나 이런 데다가 설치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벽에다 고정하실 때는 웨지 앙카를 4개를 동봉해서 보내드립니다. 웨지 앙카는 콘크리트 10mm짜리 드릴 길이로 뚫으시면 됩니다. 뚫고 그 다음에 요 너트 사이즈는 17mm 복스를 사용하시거나 17mm 스패너를 사용하셔서 쪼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투광등들, 태양광 투광등 콘크리트 벽에 설치하실 때는 앙카가 동봉되어 있는데 10mm 드릴 날을 사용하셔서 벽을 뚫으시고 고정하시면 됩니다. 고정하시고 나서 스패너로 나사 잠그시면 되는데 14mm 스패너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 조립식 기둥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조립식 기둥은 흰 색깔 스텐 2, 3, 4, 그 다음에 분리형 가로등 기둥 2, 3, 4, 검정색은 5m까지 가능합니다. 이번에 신상 출시해서 검정색은 5m까지 가능합니다. 그렇게 있는데 조립하실 때는 별도의 공구가 필요 없습니다. 그냥 조립식 기둥은 나사산을 활용해서 쭉쭉쭉쭉 돌려서 연결하시면 되고, 분리형 가로등은 툭툭툭툭 꼽아서 연장 계속해서 기둥을 만드시면 됩니다. 그렇게 만드시면 되고, 문제는 조립은 뭐 꼽고 돌리고 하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 공구가 필요 없지만, 첫 번째 흙바닥에 설치하시는 분들은 땅을 파서 매립앙카를 아마 보통 묻으실 겁니다. 매립앙카를 시멘트로 고정을 잘 하시고 그 위에다 기둥을 얹어서 고정하실 텐데, 매립앙카를 활용하실 경우는 삽이랑 요 22mm 스패너만 있으면 됩니다. 아스팔트나 시멘트에 설치하실 분들은 17mm 콘크리트 드릴날을 활용해서 드릴로 네 군데를 뚫어주고 기둥에 동봉된 앙카볼트를 삽입하시면 되는데, 앙카볼트 넣고 앙카펀치 올리고 망치로 타격하시면은 앙카가 들어가면서 땅속에서 꽉 물게 됩니다. 설치 필요 공구는 앙카볼트 설치 시 망치 필요하고, 앙카펀치가 있으면 제일 좋고, 앙카펀치가 만약에 없다 하면은 타격을 전용으로 하는 십자 드라이버가 있습니다. 타격용 십자 드라이버로 대고 앙카를 때려 넣으셔도 됩니다. 앙카가 고정이 되면은 위에 와샤와 스프링 와샤랑 너트를 넣고 마찬가지로 또 22mm 스패너로 쭉쭉쭉쭉쭉 쪼아주시면 됩니다. 조립식 기둥은 앙카 볼트는 동봉되어 있지 않고 매립앙카를 무조건 드립니다. 매립앙카를 활용해 설치하실 경우 요 22mm 스패너만 있으면은 쭉쭉쭉 쪼으면서 고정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 저희가 가로등류, 그 다음에 가로등 기둥류 설치하실 때 필요한 부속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방문 설치건도 계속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은 상세하게 상담드리고 달려가서 설치까지 해보는 공간하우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유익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돌아오겠습니다. 이상 공간하우스였습니다.